경고, 이 동영상은 비즈니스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나 현재 비즈니스에 만족하고 계신 분이 시청하시면 불쾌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무조건 비싼 돈을 들일수록 광고 효과가 좋을까요? 비싼 광고를 하면 매출이 오를까요? 매출을 올리려면 광고비를 쓰지 마세요. 광고비를 적게 써야 매출이 오릅니다. 지금까지의 마케팅 방식은 버리세요. 시대가 바뀌면 마케팅 방식도 바뀌어야 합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면 지금 당신의 비즈니스 매출이 왜 늘어나지 않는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또한 누구나 한 달 2만 원의 마케팅 비용으로 1년 안에 매출 성장 2배를 이룰 수 있는 비즈니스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내 상품을 홍보하고 매출을 올리려면 광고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광고를 통하여 마케팅을 펼치기에는 예산이 많이 필요합니다. 광고비 지출뿐만 아니라 회사의 매출을 올리려면 시간과 에너지도 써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케팅 활동을 하다가도 기대만큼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 쉽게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 마케팅 예산이 없어도 됩니다. 아무리 예산이 부족해도 한 달 2만 원만 투자한다면 당신은 1년 안에 2배의 매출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 군데 마케팅 대행업체에 광고를 맡겨봤지만 이렇다 할 만한 성과를 내지 못했던 많은 분들이 이 마케팅 방법을 통해 쉽게 자신의 상품을 알리고 매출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전에는 한 달에 300만 원 가까이 마케팅비를 지출했지만 괄목할 만한 성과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마케팅 방법을 통해 6개월 만에 비용 대비 1,500만 원의 순수익을 냈습니다. 그 마케팅 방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에 가입한 소상공인들은 매달 매출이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에 회원이 된 소상공인들의 매출을 6개월간 지켜본 결과 월 평균 300만 원의 매출이 포럼 활동을 통해 추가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에 가입하시면 당신은 온라인 마케팅의 방법을 제대로 배워서 고객을 모으고 회사의 매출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회원들이 당신의 상품을 구매할 고객을 소개해 주기 때문에 수시로 상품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당신은 1년 안에 최소한 2배 이상의 사업 성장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획기적인 온라인 마케팅 방법을 아는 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접 알아내는 것입니다. 인터넷이나 책을 통해 열심히 조사한다면 그 방법을 알 수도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더욱 간단합니다. 그것은 바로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의 회원이 되는 것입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의 5가지 특징은 첫째, 온라인 마케팅의 모든 방법과 노하우를 알려드립니다.
둘째, 온라인 마케팅을 직접 지원해드립니다. 셋째, 경영에 필요한 비즈니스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넷째, OBF 쇼핑몰에서 회원의 상품 판매를 도와드립니다. 다섯째, 회원 간 고객을 공유하여 매출을 올려줍니다. 유성대 대표는 19년간 사업을 성장시켜온 방법을 정리하여 비즈니스 마케팅과 컨설팅을 경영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으며 10여 년간 경영자 모임 참여를 통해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제품은 좋은데 마케팅 방법을 몰라서 고민하는 소상공인들에게 사업 성장의 기회를 드리고 시간과 비용이 부족한 사업자들을 위해서 마케팅 시간과 비용을 절감시켜 매출을 올리고 사업을 성장시키는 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을 설립했습니다. 이 비즈니스를 준비하기까지 약 1억 원의 연구개발 비용과 5년이 넘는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그러므로 원래는 월회비 20만 원을 받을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사업성장 효과를 얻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특별히 월회비 2만 원만 받기로 하였습니다. 지금 가입하시면 550만 원 상당의 유튜브 마케팅 자료와 리퍼럴 마케팅 자료를 같이 드립니다. 3월 31일까지 회원 가입 시 첫 달 회비 면제, 선착순 100명까지 회원 가입 시 평생 회비 매월 2만원, 이후부터 가입 회원은 매월 3만원을 받습니다. OBF 시스템의 안내대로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1년 안에 2배의 매출 성장을 이루지 못하셨다면 가입비를 전액 환불해드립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은 현재 설립 7개월 만에 90여 명의 회원이 협업 활동을 하고 있으며 마케팅 교육과 경영 컨설팅, 비즈니스 협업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전 세계에서 유일한 시스템으로 현재 국내 특허 출원 중이며 국제 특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은 대한민국에서 시작한 전 세계 최초의 비즈니스 성장 시스템입니다. 지금 회원으로 가입하지 않으면 당신에게는 두 번 다시 OBF에 가입할 수 있는 기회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한 업종마다 한 명의 회원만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당신이 망설이는 동안 당신의 경쟁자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신은 언택트 환경에서 사업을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